점프대 그 문제인가? 이 느낌이?
이게 피 점프인데요?
미끄럼틀이라 써있긴 하는데
좀,
음.
축이 아니라 이상한.
미끄럼틀이네. 저는 지금 스키 점프대를 그려놓은 건 줄 알고 혼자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 제조업자가 아래 그림과 같은 미끄럼틀을 만들기로 했는데 지면을 축으로 생각해서 미끄럼틀의 비탈면을 지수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의 꼴로 만들어 놓고 받침대 양끝점과 중간 지점에 세우기로 했다. 어... 이걸 입체감 있게 그려놓으니까 조금 더 보기가 힘들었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요게 엑스축이야 얘들아. 제가 다시 한번 표현해 줄게요. 요게 엑스축이고 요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진 거야. 그리고 요 기가 요건 거야. 그 다음에 요 기가 여긴 거야. 그리고 요 기가 요거랑 같은 거야. 마지막에 요 기가 여긴 거야. 그리고 저 빨간색 함수 이름이 y는 a의 x제곱인 거야. 됐어요? 음. 뭐 하면 되니 이거? 축과 평행선 나오면 내가 무조건 뭐 하라 그랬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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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반응 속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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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축과 평행선 나오면 무조건 뭐해?
음,
진짜 아무것도 안 해? 은미, 예?
네,
축과 평행선 나오면 제가 뭐 해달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한 명 피 봐야 그때 벌벌 떨고 좆됐구나 이거 대답 안 하면 진짜 살인 나겠구나.
데이,
데이? 너 죽어야겠다 오늘.
<laughs>
전아, 축과 평행선 나오면 제가 뭐 해달라 그랬어요?
비율.
비율? 제가 그런 말을 했나요?
예?
승민아, 축과 평행선 나오면 뭐 해달라 했어? 아까부터 계속했어. 사다리꼴에서도 했었고. 배신자들 진짜. 나만 공부해 나만.
날개.
예? 그럼 세상 존재하는 두 글자 다 얘기할 거야? 응?
좌표를 설정해달라고 했잖아요.
아,
처음 듣는 거 아니죠? 그치 정민아? 그치? 어. 그러면은 이게 다 이, 이 라고 했으니까 요 점의 x좌표를 k라고 가져가 얘들아. 어. 그럼 여기가 k 넣었을 때 함수값이야. 그러면은 요거 a의 k제곱이 삼분의 이인 거야. 그럼 요 점의 함수값 얘가 x가 얼마인 거야?
K 플러스
k 플러스 이. 그러면은 a의 k 플러스 이 제곱이 이분의 삼인 거야. 야, 모르는 게 두 개야. 식 두 개고 구할 수 있어. 여기 한 번 더. 여기 x좌표 얼마야? x는 k 플러스 사고 그럼 여기는 a의 k 플러스 사 제곱이 a인 거야. 이건 내가 해줘야 되나? 괜찮아? 진짜?
아니요, 해주세요.
<clears throat> 그래? 아, 일단 지금 현재 여기서 아이고 요 두 식을 엮어 얘들아. 이 두 식을 요거랑 요거. 그러면은 a의 k 플러스 이 제곱이 이분의 삼, a의 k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이 이분의 삼. 조 앞에서 a의 k제곱이 얼마라고? 삼분의 이. 맞아요? 그럼 따라서 a제곱 나와 안 나와? a제곱 얼마? 이분의 삼의 제곱 사분의 구. 괜찮아?
네.
그럼 a는 얼마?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음수일 리는 없잖아. 지수함수니까. 그럼 이제 너희가 할 수 있어 없어? 또 대답 안 나오는 거 보소. 아니 보세요 이거. h는
네.
a의 k제곱 곱하기 a 몇 제곱? 네 제곱. a k제곱 얼마라고 초보기의 앞에 설정해놨습니까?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그 다음에 a가 이분의 삼이라면서요. 몇 제곱 하라고요? 네 제곱. 끝. 산수. 자, 일단 오늘은 여기.